아우, 좋아. 이제 꼭티비가 보세요. 커. 커졌다. 자기, 자기 보세요. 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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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. 사진이 많다. 이제 꼭티비가 커져서 나올 거예요. 꼭티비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? 한번 이 책을 읽어보자요. 나중에 읽어보자요.
나 동생이
티비. 음, 살주라! 야, 나 방송하잖아. 다시. 음, 안녕, 나는 꼭티비 안녕. 안녕.
나 내가 좋아하는 과자도 있거든.
그렇게 말고요. 예, 이렇게 보여있고요. 이 책을 읽어볼게요. 잠깐만, 나 여기 올라갈게. 야, 야. 아이, 죽여.
요즘 애들 프로도 형식이 완전 유튜브 형식이래. 걔도 유튜브로 올리대. 방송하는 거.
이거 스티키 데이터.
방송을 하면서 올리면서.
아이템 무사인가요?
해야 돼.
일, 이, 삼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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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과자도. 과자도 줄게요.
꼭티비 완료. 꼭티비!
과자를 왔다. 우와.
꼭티비가 일어났습니다.
네. 네, 먹어, 먹어.
오늘 처음이 꼭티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꼭티비맨입니다. 꼭티비를 시작해볼까요? 자기 사라졌습니다. 열심히 빡, 쭉, 빡 차니까 주먹이 빡 커졌습니다. 저 보세요. 아주 타고난 과자님 수박이에요. 아, 이러다가 하신다. 꼭티비. 이제 아,
하게.
이게 작아집니다. 유술거. 유술거 해야지. 이거 커. 내가 그 작아. 커진 게 아주 좋죠? 유술거. 어, 꼭지비. 음, 꼭지비, 울고. 자, 꼭지비. 출발! 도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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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돈. 꼭지비가 이따가 만나.
아빠 이거 먹어? 아빠 아니 아니 하얀 과자 먹으라고 하얀 과자 먹어. 막.
<laughs>